진짜 지금 촬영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깜짝이야.
아, 이게 어려운데?
다시. 바보 같네. 다시 할게요.
마지막.
오버했어요, 너무?
그래도 지금 빨리 하는 게 아이폰에 놓칠까 봐.
CC 통합 이미지 담당 디자인 태스크의 나범수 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아람입니다.
저는 통합 이미지 담당 손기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KT 아나운서 김아연입니다. 오늘은 그 새로운 CI를 만든 주인공들과 직접 만나서 그 올레에 대한 디자인과 그 탄생에 대한 뒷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다 편집할, 되게 짧게 편집할 거라서 예, 부담 안 가져도 돼요.
올레는요? 이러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올레 하면 보통 일반 사람들은 올레는 KT의 고객 감동 경영, 그다음에 역발상 경영, 소통 경영, 미래 경영이라는 4대 지향점을 가진 경영 철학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이제 블루 컬러는 KT의 이미지하고는 맞았지만 이제 기능적이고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컬러 한색 계열이었다고 하면은 이번에 저희가 도입한 컬러인 레드는 열정하고 뭐 혁신 그런 느낌을 주고요. 그다음에 따뜻함, 고객 친화적인 좀 그런 따뜻함, 그리고 블랙은 좀 신뢰를 주는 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블랙하고 레드를 적절히 사용해서 저희가 이번에 브랜드 컬러로 정했습니다.
잘한다. 아, 뭘 잘해. 그 쿡 브랜드 네이밍은 그 즐겁고 풍부한 양질의 컨텐츠를 내 마음대로 조절하고 요리한다. 쿡은 그 좀 더 감성적으로 그래서 iconic 디자인을 마크에 적용한 사례가 된다고 보고요. 에피소드라고 한다면은 쿡이라는 글자가 언뜻 보면은 O자가 3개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할 때 굉장히 많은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특히나 그 세 번째 O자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출시가 임박할 때까지 굉장히 그 의견들도 분분했고요. 적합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거의 마지막에 저희가 이제 새벽까지 고민을 하다가 인터넷을 이제 검색하던 도중에 새로 고침 아이콘을 발견해내게 되면서 진짜 모두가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제 쿡이 완성되는구나 그렇게 환호를 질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기존에 KT가 가지고 있었던 딱딱한 기업의 이미지를 벗어내고 이번에 올레 KT는 보다 친근하고 부드러운 그 고객 중심의 기업이 되겠다는 의지를 마크에 그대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자 디자인은 올레체의 발명인데요. 안정적인 느낌을 주는 문자 디자인에 바람이 불어오는 듯한 휘날리는 깃발의 다이나믹한 느낌을 부여해서요. 어떤 장년층에서부터 개성을 요구하는 젊은 세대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그런 새로운 고객 커뮤니케이션 창조 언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올레 KT는 기업 브랜드이고 쿡쇼는 서비스 브랜드입니다. 매장은 서비스와 상품을 판매, 체험하는 곳이기 때문에 서비스 브랜드 위주로 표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고객으로 하여금 고객 접점에서 우선적으로 서비스 브랜드를 인식하고 선호하게 만들면 기업 브랜드에 대한 인지도와 선호도 역시 자연스럽게 높아진다는
이렇게 KT가 급 변화하고 있는데요. 브랜드와 디자인을 이제 기업 성장의 중요한 도구로 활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년 초에 이제 저희 서초동 신축 건물에 입주하게 되는데요. 건물 전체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반영해서 KT 랜드마크로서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보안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또 우리 직원들 간에도 무의식 중에 또 다른 분들 있는 앞에서 올레라는 말이 이렇게 가끔 튀어나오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를 어떻게 하면 좀 사전에 막을 수 있을까 하다가 결국 벌금제를 이용하게 됐죠. 그래가지고 무의식 중에 또는 의식적으로 올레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면 무조건 한 건당 5,000원씩 이렇게 팀 내에서 공금으로 확출했어요.
그때 너무 민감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던 도중에 뭐 올해 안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올해를 갖다가 올레라고 막, 네, 올레라고 해갖고 올레라고 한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니 올해라고 했다고 <laughs> 막 이런 적도 있었고요.
옆에서. 그래서 걸린 사람.
그런 적도 있죠. 뭐, 야, 여기 어디 식당인데 빨리 올래? 그러면 <laughs> 바로. 우리는 광고 부서 외에는 아예 손을 못하게, 아예 그러니까 미리 보여주고 이거 마음에 드십니까? 하면 아, 이상한데 뭐 한마디씩 하잖아요. 그걸 다 이제 수용하면 광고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예 그냥 광고팀만의 컨셉으로 그냥 좀 독특하더라도 밀어붙인 게 성공할 수 있었던 거라는 게 그게 결론이에요. 저에게 올레란 늦둥이 둘째 딸과 같은데요. 요새 둘째 딸 재롱 보는 재미에 살듯이 요새는 올레 보는 재미에 살고 있습니다. 올레!
저에게 올레란 생활입니다. 제가 늦게까지 일을 하는 일이 참 많아서요. 거의 집에 가서는 잠만 자고 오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하루를 KT에서 올레와 함께 지내고 올레 화이팅!
나에게 올레란 우리 아들이 기분 제일 좋을 때 하는 말이다. 올레!
나에게 여행이란 올레다.
거꾸로 했잖아. <laughs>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나갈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살려주세요.